자, 고령화 시대에 이제 일본, 세계적으로 이제 일본, 이태리가 폭망하고 있다. 고령화 시대. 그리고 이제 젊은이들이 넘치는 동남아, 자, 베트남, 베트남 같은 데가 이제 또 뜨고 있죠, 이제. 자, 세계 삼 대 노인국가, 일본, 이태리, 독일. 근데 이 중에 이제 독일이 선진국을 유지할 수 있고 강한 경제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것이, 독일은 일찌감치 그 청년 실업에 대해서 대책을 빨리 해서 에, 기성세대와의 합의점을 찾았다. 그래서 고액 연봉자, 고액 연봉자 기성세대들이 일찍 에, 퇴직을 하고, 자, 젊은이들을 위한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줬다. 그래서 젊은이들이 에, 세비를 많이 내게 됨으로 인해서 다시 노인 복지가 살아나는 에, 그런 그 아주 그 선순환이 이제 이루어졌는데, 이에 반해 일본이라든가 이태리는 그 고령화 시대에 발맞춰서 에, 청년 정책보다는 노인 복지 쪽으로, 에, 노인 위주의 정책이 계속 이어지면서 노인 위주의 정책이 계속 이어지면서 어, 아, 악순환의 고리를 끊지 못하고 청년들이 가난해지는, 일본 같은 경우는 그 사또리 세대, 사또리 세대라 해서 이제 일을 안 하는, 한 달 일하고 두 달 놀고 이렇게 에, 미래에 대해서 계획 없고 버는 족족 써대고 에, 그런 젊은 층들이 많아집니다. 사또리 세대, 미래가 없다. 자, 우리나라, 우리나라도 지금 일본을 따라가게 되면, 자, 전문가들 얘기로 이천, 이천삼십삼 년이면 국가 파산 위기가 온다. 에, 요거, 에, 전문가들 얘기 내용 있는 겁니다. 이거 이천삼십삼 년 국가 파산 위기가 온다. 십삼 년 남았다. 자, 노인을 위한, 노인을 위한 복지가 청년 정책이 노인을 위한 복지다. 예, 이걸 알아야 된다. 가장 큰 노인의 복지는 청년 정책. 자, 청년들이 벌어서, 청년들이 벌어서 노인을 부양하는, 예, 그런 사회 구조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는데, 자, 일본이 그 쓰나미가 발생했을 때 떠내려간 거 중에 그 집하고 집 다음으로 많이 떠내려간 게 개인 금고, 개인 금고가 그래 떠내려갔답니다. 개인 금고. 예, 일본이. 그래서 일본의 노인들은 부자다. 그러나 이제 금고를 마련해 놓고 이제 혼자 돈을 빼먹고, 청년을 위한 정책은 없고, 사회복지는 노인을 위한 복지밖에 없고, 의료 시스템도 예, 후진국, 이제 후진국 반이라 들어가요. 이번에 코로나 사태에서도 알 수가 있죠. 코로나 사태에서도 알 수가 있다. 자, 최고의 청년 정책이 노인복지다.